자, 오늘 입고된 차량은 BMW X1 2000cc 디젤 엔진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엔진 형식으로는 B47 엔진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비슷한 차종으로 또 520D나 320D에도 이렇게 B47 엔진이 들어가는데요. 차량이 들어온 이유는 엔진 소음이 이렇게 많이 발생하게 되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이 소음 때문에 서비스센터에 차주분이 먼저 방문을 하셔서 문제 해결을 하고자 정비 의뢰를 하셨는데요. 이 BMW 서비스센터에서 엔진 타이밍 체인 쪽이 늘어나서 소음이 발생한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타이밍 체인 520D나 320D 같은 경우에는 리콜 대상이거든요. 무상으로 이렇게 타이밍 체인을 교환을 해주는데 유독 이 X1 차량은 리콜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돈을 주고 이렇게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너무 많이 나와서 차성테크에 입고가 되게 되었습니다. B47 엔진, 520D든 320D든 같은 엔진이기 때문에 타이밍 체인을 교환하는 이런 과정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타이밍 체인을 교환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밑단의 모습인데요. 타이밍 체인은 이렇게 여기 엔진과 미션 사이에 붙어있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을 탈거를 하여서 엔진과 미션을 분해를 하여서 이렇게 타이밍 체인을 작업을 또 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엔진 탈거를 좀 진행할 것입니다. 이렇게 타이밍 체인을 분해하기 위한 이런 조건이 또 마련이 되었습니다. 엔진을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에 엔진과 미션이 붙어있던 이런 부분입니다. 이렇게 분해를 하기 위해서 엔진을 내려야 됐고 또 엔진과 미션을 분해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엔진과 미션 사이에 있는 이러한 타이밍 체인 커버를 탈거를 함으로써 그래야 이런 타이밍 체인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타이밍 체인을 교환하기 때문에 교환하는 이러한 과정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지만은 이 분해 과정이 오래 걸린다는 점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되는 타이밍 체인을 교환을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기존에 있는 이 체인이고요. 그리고 새로운 체인으로 이렇게 교환했습니다. 이 체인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 이런 굵은 체인보다 얇은 체인이 잘 끊어져서 이렇게 리콜을 많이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리콜을 진행하면은 또 이 굵은 체인은 하지 않고 얇은 체인만 이렇게 하기도 한다고 이렇게 듣기는 들었습니다. 일단 체인 올갈이 작업을 완료하였고요. 이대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BMW X1 타이밍 체인 교환 작업의 이러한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작업 소요 시간은 대략적으로 3일인 것 같습니다. 내리는데 올리는데 하루에서 이틀 정도, 그리고 수리하는데 하루 정도 이렇게 걸렸던 것 같습니다. 엔진을 내리다 보니까 추가로 호스류라든지 가스캔류라든지 안 좋으면은 교환을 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을 인지하시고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밍 체인은 이상이 생기면은 처음에는 소음으로 이어지다가 나중에는 끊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타이밍 체인이 끊어져 버리면은 비용이 막대한 이렇게 손실이 일어나니 사전에 또 정비소에 들리시고 점검을 받으셔서 체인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또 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타이밍 체인 같은 경우에는 엔진 안에 있다 보니까 엔진 오일로 이렇게 윤활이 되게 됩니다. 엔진 오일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다면은 체인이 오일 윤활성이 또 부족해져서 늘어나면서 이런 끊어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도 잘 인지하시고 평소에 자동차 엔진 오일 관리 철저하게 또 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BMW X1 타이밍 체인 교환 과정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